찬란하게 빛나는 그룹 샤이니가 네 번째 단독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샤이니 각자 매력이 그 어느 때보다 빛났던 콘서트 현장, 아이돌을 넘어 아티스트로 진화 중인 그룹 샤이니를 만나봅니다. 누난 너무 예뻐로 가요계에 데뷔한 샤이니, 산소 같은 너, 아미고, 줄리엣, 링딩동, 루시퍼, Why So Serious, Everybody까지 매번 독특하고 새로운 음악으로 팬들과 눈과 귀를 사로잡은 샤이니. 샤이니의 히스토리가 담겨있는 7주년 콘서트 현장 지금 만나볼까요? 여기는 샤이니 콘서트가 열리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 아침부터 팬들이 샤이니를 만나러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샤이니 콘서트요.
샤이니 콘서트요. 샤이니 콘서트요. 어디 오셨어요? 엄마랑. 어떻게 오셨어요?
샤이니 콘서트 보러 왔어요.
샤이니 색깔 아니에요, 이거?
아, 맞긴 맞는데 원래 한복을 좋아해서.
네, 아, 네. 샤이니 매력은?
독특한 개성 contemporary 그룹, contemporary 그룹.
샤이니 매력.
매력을 몰라요. 매력을 몰라요.
아, 매력을 몰라요?
얼굴도 잘생겼고 노래도 잘하고 몸도 좋고 성격도 좋아요.
한마디로 빨리 말해보세요.
아, 걔는 그냥 성스러워, 존재 자체가.
이렇게 말해도 돼요?
네.
Where are you from? Germany. From America. Hello, I'm from Taiwan. Japan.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서 온 니키입니다. 샤이니 사랑해요.
샤이니 사랑해요. 샤이니 오빠 화이팅!
화이팅! 샤이니 화이팅!
화이팅!
오빠들 좀 이따 봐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